반갑습니다. 디에스경제뉴스 앵커 용식입니다. 오늘 용식이가 가지고 온 종목은요, 바로 이수페타시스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 8월 29일 화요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12시 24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네, 어제까지 계속 3일 동안 줄기차게 하락하다가 자, 오늘 드디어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나올 자리에서 나온 거예요. 그동안 이제 너무 내렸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3일 동안 내리 꽂으면요, 많이 이제 좀 지치고 다 나가지. 그래서 지치고 나가니까 이제 좀 올리기가 수월해질 겁니다. 우리 이수페타시스는 3만원이 마지막 데드라인이에요. 3만원이 데드라인이니까 여기 오면은 무조건 그냥 나는 산다. 무지성으로 그냥 난 매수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아직은 아니니까 일단 지금 추가적으로 반등 나오는 국면, 그리고 앞으로 좀 어떻게 전개가 될지 오늘 용식이랑 같이 알아볼 건데, 자, 여러분들 알아보기 전에 용식이한테 좀 좋아요와 구독 아니고 구독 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가요. 이수페타시스 갈 수밖에 없어. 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일단 4분기, 3, 4분기 때 재무적인 부분 이것도 반영이 될 거거든. 자, 보세요. 자, 이게 이제 분기 재무제표거든요. 자, 1분기 때 1,700억 했어. 2분기 때 조금 깎였어. 근데 3분기 때 1,800억 확 늘어나지. 17, 16, 18을 확 늘어나잖아. 그건 4분기 때 그대로 유지되면서 조금 더 늘어나고. 자, 영업이익도 마찬가지야. 200억 했다가 183 조금 줄어들었죠, 2분기 때. 자, 그 다음에 확 늘어나. 273, 297 이렇게 확확 늘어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영업이익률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영업이익률이 3분기 때는 15%. 아, 꿈의 숫자죠. 우리 제조업 특히나 이제 반도체 제조 쪽 이쪽에 뭐 10% 넘으면 진짜 꿈의 영업이익률이에요. 그래서 15에 16. 자, 이제 자, 이거를 뭐 이제 분기로도 여러분들 이제 확인을 하셨지만, 자, 요거 연간으로 찍어볼게. 원래 재작년 2021년도까지는 이 뭐예요? 순이익이 마이너스야. 응? 마이너스야. 매출도 뭐 5천억이 안 됐어. 근데 작년부터 해가지고 확 늘어난다. 왜 작년에 무슨 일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얘네 원래 그 EPCB를 이제 통신사에만 납품을 했는데 이 빅테크 어딥니까? 자, 엔비디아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그다음에 구글, 아마존, 이제 테슬라까지 지금 생각을 두고 있는 것 같아요. 바로 이렇게 대형 우리 그 빅테크 기업들의 고객사를 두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작년에 매출이 확확 늘어난 거고 영업이익도 완전 달라졌잖아요. 그죠?
영업이익 1,000억대로 넘어가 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연간도 좋아지고 있고 분기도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제 이수페타시스는 재무적으로도 아주 훌륭한 지금 주식이 돼버렸어요. 이게 뭐 AI에 대한 그 이제 그 열풍을 타고 가긴 갔어요. 근데 이게 약간 신기루 같은 부분도 있단 말이야. 그래요, 안 그래요, 여러분들? 이게 약간 손에 잡힐 듯 안 잡히는 이런 부분들이 있단 말이죠. 이게 뭐 또 어디에 들어갑니까? 반도체에도 들어가잖아. 그죠? 그렇죠? 반도체도 들어가기 때문에 반도체 업황이 지금 뭐 turnaround 된다고 좋아진다라고 하는데 실제적으로 뭐 삼성전자 같은 거 보면 보세요. 자, 삼성전자 같은 경우 보면 이게 주식이 이게 말이 되냐고. 그죠? 언제가 아직도 7만 전자가 안 됐어. 근데 반면에 지금 하이닉스 보시면요. 하이닉스는 좀 다르죠. 삼성전자랑. 똑같은 반도체인데 왜 달라요? 하이닉스는 지금 HBM, 이게 뭐예요? HBM이. 그 DDR램, 원래 알고 있는 그 DDR램을 이렇게 수직으로 계속 쌓아 올린 건데 이게 그 AI 반도체에 들어가기 때문이에요. 삼성전자 AI 소리 못 들어봤죠. 근데 하이닉스는 지금 AI 이 사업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한우물만 파가지고 엔비디아가 러브콜을 계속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대세가 지금 AI가 됐다. 이 AI 사업을 하느냐 안 하느냐. 지금 테마주들도 AI 신사 붙어버리면 그냥 가버리잖아요. 2배, 3배 가는 건 그냥 우스운 일이 돼버리잖아요. 거기에 핵심이 바로 우리 이수페타시스라는 거예요. 원래 이 PCB 인쇄로 기판을 만들던 회사가 이 통신 서버에만 들어가던 이 인쇄로 기판이 지금 반도체를 만나가지고 이 반도체도 그냥 반도체 아닌 이 AI 반도체를 만나다 보니 정말 타이밍이 죽인 거죠. 기술력이 얼마나 좋으면 엔비디아에서 우리가 사겠습니다. 이수페타시스 PCB 사겠습니다. 하겠습니까? 그죠? 자, 이런 것들 앞으로 엔비디아가 더 커진다라고 이제 가정을 했을 때 이수페타시스의 매출은 계속해서 늘어나겠다. 자, 뭐 이렇게 중장기적으로 저희가 이제 처음부터 이 6,000원대부터 이제 추천을 드렸어요. 6,000원대부터 이때부터 추천을 드렸는데 이건 이제 뭐 텔레그램에서 이미 중장기 종목으로도 여러분들한테 아주 깔끔하게 수익을 내드렸던 종목입니다. 예, AI의 한국의 엔비디아 AI 계속 추천드렸어. 보시면 7월 3일, 뭐 7월 3일, 7월달, 6월달, 가리 5월달, 5, 6, 7 최초에 말씀드렸던 거는 2월달. 뭐 이거 주구장창 간다 간다 해가지고 실제적으로 수익이 여러분들 많이 나셨. 최근에는 8월 20일에 또 추천을 드렸네요. 그래서 이 GPU 뭐 이거는 텔레그램 오시게 되면 여러분들 이런 중요한 뉴스들, 핵심적인 뉴스들 바로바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오실 수 있는 방법 제가 여기 남겨드렸습니다. 이 번호로 숫자 0만 이렇게 보내주세요. 그래서 이 정보가 핵심이잖아요, 여러분들. 정보. 근데 아무 정보나 올리지 않아요. 확실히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만한 그런 정보들만 쏙쏙 뽑아서 실시간으로 드리니까 오셔서 도움 받아 가시고요. 그리고 추천주도 지금 잘 추천주 드려서 또 수익이 좀 많이 나고 있는데, 자, 오늘 이제 스맥이 이제 좀 아주 스맥이 오늘 아주 폭발인데 8월 4일 날 2,200원 스마트 팩토리 관련주로 드렸는데, 자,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스맥이 오늘 아주 급등을 했습니다. 급등을 했는데, 자, 스마트 팩토리 2,200원에 드렸단 말이죠. 보여드릴게요. 자, 2,200원 보이시죠? 자, 2,200원 어딥니까? 2,200원짜리 여기입니다. 자, 이때 갖고 계셨던 분들은 이렇게 또 단기적으로도 한 달도 안 돼가지고 아주 급등, 초급등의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무료 추천주 드리는 이 텔레그램 방에 안 오실 수가 없다. 뭐 오셔가지고 뭐 별 볼 일 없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나가시면 돼요. 뭐 돈 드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죠? 여기 7,800분 넘게 계신 이유가 다 있을 겁니다. 그래도 5027 9028 숫자 0입니다. 문자 보내주시고요. 뭐 단기 종목 그리고 중장기 종목 포스코 홀딩스, 포스코 인터내셔널, 포스코 뭐 스틸리온, 뭐 포스코 홀딩스 포함해가지고 중장기 종목도 저희가 두 자리, 세 자리 이렇게 숫자 수익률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너네 얼마나 잘하나 보자. 뭐 그냥 오세요. 뭐 오셔서 확인만 하시면 되니까. 자, 마지막으로 이수페타시스 좀 정리를 할게요. 자, 오늘은요, 아직은 지금 매수할 때는 조금 아니라고 보여져요. 오늘 반등이 나오긴 했는데 불안한 반등이다. 왜? 지금 주가가 이 이평선, 5일 이평선이 하락에 대한 그 기울기가 아직도 가파릅니다. 그리고 이 21선의 기울기도 아직 가팔라요. 제가 봤을 땐 이 기울기가 약간 이제 완만해지고, 잠깐 흥분했나? <laughs> 기울기가 약간 완만해지면서 5일선을 돌파해주는 이런 양봉이 나올 때, 이런 양봉이 나올 때 5일선을 돌파하는 그 시점에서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 타점으로 잡으시면 여러분들 굉장히 좋은 그 가격대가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뭐 단기적으로 매매하실 분들은 그렇게 하시는데 중장기로 바라보실 분들은 뭐 이제 3만 원에 오면 내가 그냥 무조건 매수한다, 이렇게 간단하게 너무나 심플하잖아. 그래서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잠시 저희 DS 경제연구소를 소개하겠습니다. 네, DS 경제연구소는요, 현재 무료 텔레그램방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네, 구독자분들께서 벌써 7,800분이 넘게 계시는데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도움을 받고 계십니다. 네, 텔레그램 방에 오시게 되면 매일 5개 이상의 종목을 무료로 추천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무료입니다. 무료. 그리고 이제 경제 시황, 그다음에 중요한 뉴스들, 기사들 제공을 받을 수가 있고요. 네, 장중에 어떤 종목이 강했는지, 그리고 어떤 섹터가 강했는지 이런 특징주들 정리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텔레그램뿐만 아니라 카페랑 또 블로그를 같이 운영 중에 있습니다. 오시게 되면 우리 가족분들의 수익 인증글들 모두 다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 텔레그램에 오실 수 있는 방법, 네, 숫자 핸드폰 번호 여기 보이시죠? 여기다가 0만 이렇게 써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요, 이제 지난밤 이제 세계 시장에서 있었던 일들, 중요한 그 핵심적인 것들만 이렇게 간단하게 여러분들 보기 편하시라고 정리를 해드린 거고요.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장중에 어떤 종목이 강했는지, 왜 강했는지 한눈에 이렇게 그림으로 나타내서 여러분들이 쉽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DS 경제연구소의 별이죠. 이제 데일리 리포트, 매일 이렇게 리포트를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지금 돈의 흐름을 이제 명확하게 알 수 있는 거죠. 지금 섹터, 어디 쪽, 어느 섹터에 지금 돈이 흐르고 있다. 그리고 그 섹터 중에서 어떤 종목이 정말 강하다. 그리고 그런 이유들 다 이렇게 핵심적인 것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아주 중요한, 네, 정말 수익이 나냐, 네, 수익이 난다라는 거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8월 28일 어제죠. 어제 이제 오르비텍을 9시 9분에 5,470원에 이렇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13%가 이렇게 급등이 나왔어요. 하루 만에. 자, 그리고 오늘이죠. 8월 29일 YTN을 9시 13분에 이때 가격이 8,000, 이제 어제도 추천드리고 오늘도 이제 추천을 드렸는데 이틀 도합해서 네, 33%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대단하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또 어제 이제 8월 28일 위드텍이라는 종목을 장 시작하자마자 오전 9시에 이렇게 추천을 드렸는데요. 이때 이제 추천했던 가격이 17,120원이 되겠습니다. 120원인데 보세요. 바로 급등을 해서 18%의 수익이 나왔고요. 그리고 어제 그냥 엠벤처 투자도 9시 2분에 추천을 드렸는데 이때 또 추천을 드려서 바로 6%의 수익을 달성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장난 아니죠. 네, 무료라고 해서 저희가 종목을 그냥 아무거나 이렇게 드리는 게 아닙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건요, 우리 그 DS 우리 가족분들이 남겨놓으신 이 수익 인증글인데요. 네, 8월달 시장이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1,600만 원의 수익금을 챙겨가실 수가 있었겠네요. 아, 참, 뭐 우리로라는 종목도 가장 큰 그 효자 종목이었고, 뭐 인지컨트롤스 모든 종목군에서 아주 골고루 수익을 볼 수가 있었고요. 이것도 이제 다른 우리 가족분들께서 뭐 시노펙스 우리로 수익을 보셨다는 그 인증글입니다. 마찬가지로 뭐 동양 EMP, 네, 뭐 태양금속, 동양 EMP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아주 지금 쉽게 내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뭐 단기나 이런 종목들, 단타 이렇게 짧게 가는 종목도 저희가 드리고 있는데, 뭐 지금 투자할 시간도 없고 빨리빨리 대응하기 힘든 분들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중장기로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로 여러분들한테 무료 텔레그램 방에 이렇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그중에 군계일학이죠. 바로 포스코 홀딩스를 뭐 4월 17일 날 41만 원 부근에서 추천을 해드리고 45%의 이렇게 수익을 달성했다. 이렇게 중장기 종목들도 여러분들 받으셔가지고 편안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포스코 뭐 홀딩스뿐만 아니라 그룹주죠. 인터내셔널, 그 다음에 포스코 스틸리온 뭐 85%, 125%, 뭐 두 자릿수, 세 자릿수 수익률도 여러분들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다 거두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한국의 엔비디아라고 하는 우리 이수페타시스도 상반기 때 코스피 상승률 1위였죠. 요것도 이제 1월 달에 6,380원 부근에서 추천을 드렸는데 지금 이제 4만 원이 넘어가잖아요. 요것도 세 자릿수의 수익률을 이렇게 가뿐히 거둘 수가 있었습니다. 네, 이 모든 것들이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네, 저희 텔레그램에 한번 오시고요. 이왕 주식 하시는 거 잘하는 데랑 저희 DS 경제연구소랑 같이 해야 여러분들 돈을 벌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이제 고생 덜 하시고 충분히 할 수 있다. 자신감을 가지실 수 있게끔 저희가 잘 대응을 해드릴 거니까 꼭 이 텔레그램에 오셔가지고 도움을 좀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민하실 필요가 없고요. 시간은 저희를 기다려주지 않죠. 뒤처지지 마시고 지금 바로 이쪽 번호에 숫자 0만 이렇게 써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보내주시면요, 저희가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조금 시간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니까 조금만 기다렸다가 받아서 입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고요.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주식하시는데 도움 많이 받아가시면 참 좋겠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그 좋아요가 제가 영상 촬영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저희 텔레그램에 들어오셔서 다 같이 한번 주식 열심히 재밌게 해보자고요. 마무리 짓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